다석 사상으로 본 유교, 대학 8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보적자, 여보적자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본 여러분, 백성을 참으로 갓난아기처럼 사랑한 이들은 예수, 석가, 공자, 노자 같은 성인 군자들입니다. 그들은 세상에서의 최고지위와 최대 소유를 자랑한 군왕들과는 달랐습니다. 아무런 소유도 없었고 아무런 지위도 없었습니다. 오직 위 없는 진리정신과 값없는 인애 정신으로 하느님을 사랑하고 중생들을 사랑했습니다. 유영모는 부귀와 미색을 숭상하는 것은 사회가 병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부귀영화를 추구하는 사람은 제나의 사람이고 부귀영화를 배격하는 사람은 얼라의 사람입니다. 석가는 손수 밥 빌어먹었고 승복도 손수 기워 입었습니다. 예수는 두벌 옷이 없었고 세금 낼 돈 한 푼도 없었습니다. 공자는 떠돌아다니며 동력집에서 먹고 선역집에서 잤습니다. 유영모는 하루 한 끼니만 먹었고 비단 옷이나 신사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씨알들을 생각했습니다. 예수는 백성을 어미닭이 병아리를 품듯 품고자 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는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에게 보낸 이들을 돌로 치는구나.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네 자녀를 모으려 했던가. 그러나 너희는 응하지 않았다. 석가는 중생을 외아들같이 사랑했습니다. 모든 중생 보기를 외아들같이 하여 그가 선행을 닦는 것을 보면 매우 기뻐하고 그가 번뇌에 얽히는 것을 보면 매우 안타까워하며 온몸의 털구멍에서 피가 흐르는 것이다. 공자는 백성을 평안케 하는 것이 군자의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군자란 내 마음을 다스린 다음에 백성들을 평안케 하는 것이다. 요순도 이를 오히려 걱정했느니라. 유영모는 서민 가운데 하느님의 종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무명무식하여 고생하는 동포, 못 입고 못 먹는 가난한 동포, 그 가운데 하느님의 종이 많다. 행사하지 못하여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대접받지 못하는 형제들, 서울 구경 한 번 못하고 시골뜨기라는 소리를 듣는 자매들, 이들 가운데 하느님의 종이 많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질곡의 괴로움을 대신 진다.
햇볕에 탄 검은 얼굴, 일하느라 거칠어진 손, 이는 부지런한 하느님의 종임을 말해주는 영광스러운 모습이다. 역대의 군왕들은 백성을 사랑하기보다는 백성을 탄압하고 착취했습니다. 모든 악의 세력이 권력에 붙어 기생합니다. 그들로부터 받은 고통과 치욕과 분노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들과 한 태양 아래 한 대기를 마시면서 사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수백만 년 동안 새들의 낙원이었습니다. 뉴질랜드에는 새를 해칠 사나운 짐승들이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땅에서 안심하고 살 수 있으니 하늘로 날아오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늘에 날아오르면 오히려 쇠기꾸리 독수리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낮에는 숨고 밤에는 먹이를 찾아 먹었습니다. 이 새가 바로 뉴질랜드의 국적을 할 수 있는 키위라는 새입니다. 키위새는 마침내 날개가 퇴화하여 나르는 비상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새는 새인데 날지 못하는 병신새가 된 것입니다. 뉴질랜드에는 키위새 말고도 타가의 카카폰이라는 새도 날지 못합니다. 이것은 복이 화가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이 주는 인재와 자연이 주는 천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하늘로 날아오르는 비상력을 잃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늘로 날아오르는 비상력을 더 키워줍니다. 우리가 지닌 하늘로의 비상력은 바로 생각입니다. 사람은 고통스러워야 생각을 합니다. 못할 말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죽는 것을 보아야 생각을 하고 경전을 읽게 됩니다. 팽이는 채찍을 맞아야 살아서 돌듯 사람은 시련의 채찍을 맞아야 정신이 살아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유토피아를 무척 동경합니다. 그러나 유토피아에서 산다면 생각할 줄 모르는 짐승이 되고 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입고 먹는 것이 걱정 없는 열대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유토피아의 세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직도 그들 가운데는 10가지도 헤아리지 못하는 사람이 수두룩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제 나이를 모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 석가, 노자, 공자는 우리에게 생각하는 능력을 길러주고자 애썼습니다. 기도니 선정이니 정좌니 하는 것은 모두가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색할 줄 모르면 짐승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위가 낮다고 부끄러워 말고, 소유가 적다고 부끄러워 말고, 오직 생각할 줄 모르는 것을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이란 마음의 꽃을 피우는 것이다. 날마다 아름답고 거룩한 생각을 하라. 생각할 때 정신이 자란다. 정신이 깨어나는 것이 생각이다. 정신이 거저 깨어나지 않는다. 가난과 고초를 겪은 끝에 정신이 깨어난다. 맹자는 이르기를 적국이 없어 밖으로 걱정이 없으면 나라는 언제나 망하고 만다. 그러기에 사람은 근심 걱정에서 정신이 살고 안락하면 정신이 죽는 것을 알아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는 여느 사람이 할 수 없는 소리입니다. 사람이 마음의 긴장이 풀어지면 생각을 하지 않게 되고 생각을 하지 않으면 정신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수를 은인으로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떤 의미로는 북한의 김일성도 우리를 위해 희생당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일제가 이 나라를 강점하고는 이 결의를 죽이고 괴롭혔습니다. 그리고도 일본 사람들은 일본의 천황이 조선 사람들도 적자처럼 돌봐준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철면피한 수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저지른 가혹한 탄압 아래 류영모는 하늘나라로 비상하는 생각을 길렀습니다. 그 생각이 오늘의 우리에게 정신적인 먹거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온 인류의 날마다의 먹거리가 될 것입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삶의 시련과 고난이 결코 나쁜 것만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악인의 존재도 그렇게 미워만 해야 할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고통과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생각이 더 거룩하다는 것을 우리 잊지 맙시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